감사합니다.
뭐가 더 좋아?
어, 이거.
<laughs>
멘토님 고맙습니다. 멘토님 고맙습니다. 멘토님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빨리 보고 싶어요. 멘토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선물을 받았는데 맛있게 잘 먹고 그리고 편지도 잘 읽고 그리고 저 멘토님 사랑해요. 멘토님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멘토님.
보고 싶다 친구야.
보고 싶다 친구야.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보냈나요? 보고 싶다 친구야가 벌써 몇 번째일까요? 한번 세어보세요. 전도사님 손가락을 보면서. 몇 번째일까요? 일곱 번째예요. 와, 우리가 일곱 번째로 만나게 될 멘토님은 누구실까요?
궁금하죠? 여러분, 지금이 계절이 어느 계절이죠? 가을이죠. 가을 맑은 하늘, 그리고 예쁜 나뭇잎, 그리고 펼쳐진 들꽃, 너무 분위기가 있는 계절인데요. 오늘 만날 멘토님들은 유아 유치부에서 가장 가을과 어울리는 분위기 있는 아름다운 그런 멘토님들이 오늘 이 자리에 나왔어요. 누굴까 궁금하죠? 그 궁금증을 마음에 가지고 오늘 이 시간 그 멘토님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면 멘토님 하고 한번 불러보세요. 시작!
멘토님!
멘토님!
안녕. 유아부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죠? 저는 나비반 멘토님이에요. 우리 나비반 현서, 무윤이, 승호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죠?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리고 못 본 지 벌써 열 달이란 시간이 흘렀네요. 그래도 엄마 아빠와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서 저번 주부터는 교회에 많은 사람들이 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었어요. 특히 우리 나비반 승호가 와가지고 친구들과 활동놀이도 하고 말씀도 듣고 찬양도 하고 또 멘토님이랑은 한번 낙엽도 밟아보고 그렇게 좋은 시간을 보냈답니다. 우리 다음 주에는 우리 나비반 현서, 무윤이도 만날 수 있기를 바래요. 그럼 친구들 안녕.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저는 하늘반 멘토 엄미정입니다. 하늘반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멘토님은 매주일 부모님께서 친구들 사진을 보내주셔서 준서랑 우리 화음이랑 연우랑 그리고 유연이랑 아영이가 밝고 예쁘게 지내고 있는 것을 다 듣고 있답니다. 어, 멘토님은 코로나가 정말 우리를 불안하게 하고 못 만나게 하는 것 같아서 정말 미운 바이러스였어요. 그런데 시간이 이렇게 지나면서 생각해 보니까 우리 동네에서, 우리 집에서 가족들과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이 많아져서 우리 집이 작은 교회가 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소중하게 세우신 우리 집이 믿음의 가정으로 굳건하게 세우고 있다는 사실에 정말 속상했던 마음이 기쁜 마음으로 바뀌게 되었답니다. 친구들도 코로나로 인해서 감사한 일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생각보다 엄청 많답니다. 이제 친구들을 다시 다 만나게 되면 아마 친구들의 키도 쑥쑥 커져 있고 또 친구들의 믿음도 쑥쑥 커져 있겠죠? 멘토님은 그 모습을 기대하면서 행복하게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 하늘반 친구들! 너무 오래 기다렸죠? 우리 이번 주에는 멘토님이 준비한 선물이 도착할 거예요. 선물이 도착하면 인증샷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우리 다시 만날 때 지금처럼 건강하고 행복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그럼 친구들 안녕!
오늘은 가을을 닮은 나비반, 하늘반 멘토님을 만났어요. 우리 멘토님들을 보니까 정말 가을이 더 많이 생각나네요. 오늘 친구들에게 인사하시면서 어떤 느낌이 드셨나요?
어, 저는 너무 떨렸지만 이 영상을 찍으면서 친구들이 더 빨리 보고 싶었어요. <laughs>
우리 멘토님은요?
저도 너무 떨렸고요. 우리 친구들 보고 싶은 마음이 더 커졌어요.
와, 여러분, 우리 멘토님들이 이렇게 보고 싶어 하는데 주일날 오면 우리 멘토님들도 얼굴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주일날 꼭 빨리 예약해서 이제 주일날 올 수 있는 친구들은 멘토님과 활동도 했으면 좋겠어요. 자, 멋진 선물도 여러분에게 전달된다고 하니까 너무 기대되죠? 우리가 만날 날을 기대하면서 우리 보고 싶다 친구야를 통해서 멘토님들과 함께 기쁜 소식 꼭 기다리세요. 하나 둘 셋 하면 보고 싶다 친구야 외치면서 다음 시간 기대할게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보고 싶다 친구야.
보고 싶다, 친구야.